어떻게 보면 이 복귀를 하는 패턴도 어제와 약간 비슷한 분위기가 있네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바둑이 나빠진 순간은 오히려 그 다음인데 약간 좀 기분 나빴다고 생각한 부분, 글쎄요, 오히려 백이 살고 그냥 살려주고 뒀으면은 오히려 흑이 좀 기분 좋았던 상황인데, 오히려 변상일 구단이 가장 아쉬워하는 부분은 그냥 아예 그냥 뭐 승부를 봐버리는 거.
네.
이 부분은 이제 막 서로 이렇게 하는 거는, 그러니까 서로 실전에서는 확신을 가질 수는 없지만 신진서 구단은 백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 변상일 구단은 이제 모양이 지금 딱 봐도 흑이 엄청 뭔가 버티는 듯한 모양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웬만하면 좀 안 되겠지 그렇게 생각할 만한 모양이거든요.
<laughs> 엄청난 대마 싸움인데요.
자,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잡으러 갔으면 어떻게 되냐? 하변 부분은 뭐 잡는 묘수가 없다고 보나 보네요. 지금 복귀를 저기서 지금 백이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막상 인공지능 찍어봤는데 왜 오 대 오예요? <laughs> 이 전투가. 흑이 잡은 것도 아니고 백이 잡은 것도 아니고 이 이후에 또 뭐 타협이 있다고 보네요.
<laughs> 이렇게 크게 싸우는데도요.
<laughs> 네.
두 선수의 머릿속에도 이 전투에 대한 결론은 없을 것 같은데요.
아, 이 전투에 대한 결론은 시간이 짧아요. 에이. 실전에서 이, 저, 이 변화에 대해서 전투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려면 진작에, 정말 진작에 두 선수 모두 초읽기에 들어가도 확신은 못 가질 겁니다.
네.
근데 저는 그냥 변상일 구-, 구단한테 살짝 이제 아쉬운 부분은 이 변화에 대해서 서로 확신을 가질 수 없을 정도로 어렵고 이 변화에 대해서 복귀를 해보는 건 당연히 맞다고 생각하지만 보통 지-, 진 쪽에서 가장 아쉬워하는 부분을 첫 번째 복귀 포인트로 잡는데 이 장면을 복귀 포인트로 잡은 것이 그냥 살려주고 타협하고 흑이 나쁘지 않았는데 지금 알 수 없는 이 길로 가는 걸 복귀 포인트로 잡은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해요.
네. 네. 지난 일국에서도 변상일 선수가 그 수순을 되돌리는 시점이 약간 갸우뚱하게 만드는 시점이었거든요.
네, 뭐 그러니까 전혀 나쁘지 않은 타이밍에 그 시점으로 복귀를 돌렸잖아요.
네.
이 변화는 다시 이 장면이 와도 솔직히 못 둔다고 봐야 돼요. 복귀에서나 서로 할 수 있는 변화지 실전에서는,
네. 정말 감히 이 길로 들어서기가.
실전에서는 진짜 연습 바둑도 과연 이 길로 갈 수 있을까 싶, 싶거든요.
네.
<laughs>
사실 보는 사람 입장에선 가장 재밌는 <laughs> 변화이기도 합니다.
아, 그렇죠. 자, 백의 수가 다섯 수가 있는데 지금 흑이 중앙과 하변 두 개가 지금 걸리느냐 안 걸리느냐 보고 있어요, 지금. 그런데 진짜 두 선수가 지금 그래도 이 짧은 시간 내에 보여주는 이 수읽기들이 진짜 말이 안 되게 대단한 부분이, 저는 이제 그냥 첫 번째 감각으로는 흑이 좋을 것 같다, 백이 좋을 것 같다 보고, 그러고 나서 지금 두 선수가 막상 결론을 안 내리니까 이것도 제가 지금 찍어봤거든요.
네. 네.
이것도 대체 무슨 타협이 있길래 이것도 거의 막 오 대 오에서 놀고 있어요, 지금. 백이 조금 높긴 한데 별로 차이가 안 나요, 지금. 시간이 한참 지나니까 이제 칠 대 삼 정도로 높아지지만 그만큼 인공지능도 지금 헷갈려 한다라는 뜻입니다.
네. 두 선수가 뭐 백 퍼센트는 당연히 아니겠지만 그래도 꽤 많은 부분을 읽고 있었단 얘기네요.
어, 그렇죠.
어, 정확하게 이야기해요, 지금. 지금 저는 이 백도를 다섯 수라고 이야기하고 수상전을 하고 있는데 변상일 구단이 그 말없는 지금 변상일 구단이 지금 이야기한 부분이 백도를 지금 이렇게 두면 대학수긴 하지만 여기가 여기도 바로 못 들어가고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이것도 이것도 둘 다 못 들어가서 한 수 늘어나는 게 있어서 인공지능도 백 퍼센트 똑같은 이야기를 해요, 지금.
네. 아. 자충이 두 개예요.
이 수로 두면은 지금 두는 백의 부분들이 다 악수예요.
아. 아.
그래서 칠 대 삼. 백이 잡긴 잡는다. 그런데 흑도 이득 보는 부분이 많아서 칠 대 삼을 이야기하는데, 어, 이 부분은 뭐 거의 뭐 정확히 이야기를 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변상일 선수가 수읽기가 약해서 밀리는 게 아니에요.
아, 그렇죠. 지금 실력적인 부분보다 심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는 신진서 구단은 국수산맥배 결승 딱 끝나고 기분 좋게 새로운 시리즈를 맞이했는데 변상일 구단은 국수산맥배에서 결승에서 변상일 구단이 좀 편했거든요, 바둑이. 그 바둑의 역전패가 그냥 계속 남아있는 것 같아요, 지금.
거기서부터 지금 번기 승부인 거예요.
네, 거기서부터 조금 유리했는데 끝내기 위해서 역전 당하다 보니까 계속 아, 조금이라도 불리하면 안 돼.
네.
그때도 좋았는데 역전 당했는데 조금이라도 불리하면 안 돼. 그런 생각이 계속 남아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지금 뭐 변상일 선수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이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 안 하지만 개인적으로 궁금한 부분은 과연 신진서 구단이 중앙을 살고 나서 본인이 잘 됐다라고 판단했을지 진짜 궁금하긴 해요. 뭐 이따 인터뷰 때 물어보면 알 수 있겠지만
네.
아, 네. 여기 이, 이 부분 이야기 하네요. 끄는 거. 그쵸. 네, 이렇게 둬서 살려주고 뒀으면 흑이 괜찮거든요.
음. 실전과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어, 네, 많이 나죠.
네.
네. 그러니까,
일단 백이 기분이 나빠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면은 이제 아까 확인해 봤을 때는 뭐 흑이 한 육십오 퍼센트, 한 집 반 정도 이야기를 하지만 최소한 흑 입장에서 나쁘다라고 생각할 리는 안 들 것 같은 변화예요, 지금.
네. 그런데 그때 그 그래프가 한 집 반인 게 좀 아쉬울 정도로 흑이 기분 좋은 상황 같았거든요.
네.
이제 신진서 구단 중앙을 그냥 두 집 내고 살긴 살아야 되는데 살기 전에 뭔가 조금 더 이제 모양적으로 뭐 할 게 있냐 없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근데 뭐 득인지 손해인지 참 뭐 판단 안 될 것 같은 그런 곳입니다. 음, 이 부분에 관해서는 물어봐야겠네요. 어, 그냥 느낌을 어떻게 갖고 있었는지, 백이 할만하다라고 생각했는지 아니면 조금 기분 나쁘다라고 보고 있었는지.
네. 일단 안에 갇혀서 살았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좀 불만일 것 같아요. 그래도 아까는 숨통이 트여 있었거든요.
어, 그렇죠. 아까랑은 느낌이 좀 많이 다르거든요.
네.
그래도 일국 때는 복귀 때 한마디도 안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오늘 서로 이야기를 좀 그래도 목소리가 좀 들리네요.
네. 그래도 일국 때보다는 변상일 선수가 좀 싸워봤다는 느낌이 있어요.
오, 지금 손으로 이야기한 부분이 제가 소름이었던 게 아까 전에 어딘가 끊어갔을 때 여기를 한번 늘어서 이으면 버리고 밀면 싸우라고 그런 적이 한번 있었잖아요.
네. 네. 네.
신진서 선수 그걸 이야기했어요. 정확한 부분에서 내가 어디 끊어갔을 때 흑이 여기를 늘어서 이으면은 버리고 줬으면 싸워야 되는 거 아니냐.
아, 그러니까 저희가 아, 그쪽을 볼 여유가 없을 것 같다라고 얘기했던 그 시점인가요?
네, 그 시점을 정확하게 신진서 선수는 내가 이 전투를 걸어갔을 때 흑이 이런 부분을 물어봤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정확하게 지금 짚었고 신진서 구단은 그 포인트를 봤는데 변상일 구단은 결과적으로 발견하지 못했어요.
아.
이 바둑에서.
신진서 선수가 아, 물론 수읽기적인 부분도 뛰어나지만 판을 정말 넓게 보네요. 그러니까 일 인자겠죠.
아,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지금 뭐 이렇게 뭐 압도적인 뭐 일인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겠죠. 그 신, 두 선수의 느낌이 수읽기 능력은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신진서 구단은 끊임없이 수읽기 전투를 하면서도 약간 더 판을 좀 전체적으로 냉정하게 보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네. 네.
변상일 구단은 그냥 딱 수읽기만 이렇게 딱 하고 있고 신진서 구단은 그 상황 내에서 약간의 그 좀 냉정함을 갖고 보는 것 같습니다.